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 토크쇼의 임평순입니다. 아, 우리나라에 여러분 아, 약 이십사만여 명의 간호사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아, 이번에 우리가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이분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헌신하시는지 우리가 잘 봤잖아요. 오늘은요, 이 아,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경기도의회에서도 열심히 활동하는 분을 캠핑장으로 초대했습니다. 황세주 경기도 의원과 캠핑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경기도의 보건복지 소속 황세주입니다. 저희 돌아가신 부친께서 저 지어주신 이름인데요. 인간세자의 구슬주자예요.
아,
예, 세상 속에 구슬이 되어라 했는데 아마 경기도에서 구슬이 되어라 하고 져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경기도란 세상에서 구슬이 되어라. 아, 성함이 참 예쁘고 세련되고 또 의미가 있다.
네. 그렇죠.
아버님께서 지으신 거예요?
네, 너무 이쁘죠, 이름.
예, 직업하고도 딱 어울려요. 간호사.
음, 구세주 같죠?
예, 예, 구세주.
음.
선생님 저 아파요. <laughs> 아니, 간호사로요, 의원님께서 이십육 년 삼 개월 경기도 의료원 안성병원에서만 이렇게 근무를 하셨어요.
네네.
오래 하셨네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사실은 제가 안성 지역에서 나고 자라고 배웠어요. 대학 졸업할, 졸업할 쯤에 저희 아버지께서 좀 아프셔, 유암이 사기 판정을 받고 수술을 받을 수 없는 시기라서 집에 계셨거든요.
음,
그래서 아버지께서 좀 얼마 안 남았으니 너가 지금 안성에 와서 엄마 옆을 좀 지켜줬으면 좋겠고, 어, 그러니까 나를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활을.
음,
그래서 아빠의 주문도 있었고요.
음,
그리고 저도 안성에서 나고 자라고 이래서 안성에서 좀 한원도 할 겸 제가 다 배웠으니까 그래서 그냥 주저없이 안성병원에 진짜 입사를 했어요.
음.
구십육 년도에 입사를 했으니까 이십육 년 딱 삼 개월 근무했더라고요.
와, 엄청 하셨네요.
엄청 했죠. 음.
거기 뭐 저희 막 그 안성의료원 가면은 막 구석구석 살림을 다 아시겠네요.
아, 그럼요. 음, 눈 감고도 완전 할 수 있는.
어. <laughs> 좀 시청하시는 분들이 경기도 의료원, 안성병원은 어느 병원이야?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경기도 의료원, 안성병원?
네. 네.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 경기도 안성병원은 지방의료원의 지역 공공의료기관이고요. 경기도는 여섯 개가 있어요.
음.
남부에는 수원, 이천, 안성이 있고 북부에는 의정부, 파주, 포천에서 여섯 개의 병원이 있어요.
아.
모르셨죠?
네네, 몰랐어요. 네.
음, 이게 전국에 서른세 개가 있어요. 사실은 진주의료원 폐업하기 전에는 서른네 개였었죠.
어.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방의료원 중에 하나인 거고요. 지역의 필수 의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 필수.
지방의료를 정말 필수, 공공의료.
네, 공공의료.
흔히 말해서 뉴스에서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음,
착한 적자를 <laughs> 많이 세우는 그런 병원이 바로 공공의료다.
맞아요.
어.
음.
근데 사람들이 좀 안 찾기도 하고 가난한 사람들만 가는 거 아니야?
네.
쉽게 막 이렇게 좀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역할을 또 하는 곳이 공공의료잖아요.
네. 맞아요. 네.
어, 안성병원은 잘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네. 저희 안성병원은 음, 이천십팔 년도에 비티엘 사업으로 해서 신축 이전을 좀 했어요. 그래서 규모가 커졌고 삼백 병상 예, 예, 규모가 있고요.
삼백 병상이요? 오.
저희는 필수 의료를 담당해요. 그래서 민간에서 기피하는 소아 산부인과, 뭐 응급실 중환자실 운영을 물론 하고 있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코로나를 예, 주저없이 지정병원으로 역할을 다 했죠.
음. 네네. 크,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때요? 현장에서 봤을 때 이 코로나를 참 이렇게 막 해치우는 <laughs> 노력하는 간호사분들 어땠습니까?
아, 이천이십 년도, 이게 십구 년도에 중국에서 나와서 이천이십 년도에 대구 그 특정 지역에서 다발, 집단 발생됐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 대한민국은 그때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예, 지방의료 필두로 해서 지정병원이 전담을 맡았어요.
네네네네. 예. 음, 그렇죠. 어.
그때 혹시 기억나세요? 그때 되게 두려웠거든요, 사실은.
예,
코로나 걸리면 죽는 줄 알았고, 그땐 또 마스크도 많이 있을 때도 아니, 상용할 때가 아니었어요.
예. 맞아요. 예. 마스크 하나 갖고 일주일 썼잖아요.
맞아요.
<laughs> 벌써 이게 삼 년 전이네요.
네, 그런 시국에 저희 지방의료원 그리고 공공의료기관이 그걸 맡, 맡았어요.
예. 음.
저희는 사실은 보호복, 고글 이런 앵고 마스크를 덧신을 사실은 신어본 적이 없어요.
아.
평가할 때만 에어, 에어만 썼죠. 에어만.
예, 예.
애우기만 했던 거예요. 실제로 그걸 입, 입고 벗었을, 벗을 때가 없었어요.
아.
근데 실제로 그거를 하루 동안 저희 전 직원이 입고 벗기를 연습했어요.
아. 예.
왜냐면 이게 잘 못 벗고 잘 못 입으면 감염이 되고 다른 지역에 또 감염이 이 차, 삼 차가 발생될 수 있어서 정말 전 직원이 연습을 했죠.
예, 예.
보호복을 입고.
음.
보호복 안 입어, 안 입어보셨죠?
네, 안 입어봤어요.
음, 이거 입고 딱 감염병동에 들어가면 삼십 분 만에 콧물에부터 눈물이 다 쏟아져요.
예. 군대 있을 때 방독면 하나만 써도 막 콧물에 또 진짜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정말 길도 못 찾아갔었거든요.
네.
근데 방호복이 얼마나 답답했을까.
맞아요.
감히 상상은 안 가지만 괜히 고생하셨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맞아요. 네. 진짜 시야도 확보가 안 됐고 장갑은 세 겹을 껴서 주사 놓기도 어려운 실정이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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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울지 마시고요.
<laughs> 그렇네. 맞아, 맞아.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네네.
어쨌든 참 저는 집에만 있었어도 두려웠는데 그 일선에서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아, 감히 상상이 안 갑니다.
음,
어쨌든 아버님의 뜻을 따라서 취직한 곳이 바로 안성의료원이에요. 경기도 의료원 안성병원인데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많을 것 같아요. 코로나도 막 에피소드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맞아요.
지금은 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예.
아, 코로나 때 상황인데요. 저희가 코로나 때 감염이 되면 다 입원을 뭐 결혼식이고 뭐 다 그냥 감염되면 입원을 했었어요. 통계가 이루어졌으니까. 우리 그 당시에 우리 결혼식 당일에 부부가 감염이 된 거예요.
아, 결혼식 당일이에요?
네. 결혼식 당일이었대요.
환장하겠네.
그러게요.
<laughs>
그래 어떻게 해요? 부부가 왔으니 남자는 남자 병실, 여자는 여자 병실.
예. 예. 어.
각자 입원을 이렇게 했죠.
예. 결혼식을 했대요?
아, 결혼식 못했어요.
식장에서? 아, 결혼식을 아예 못했어요?
못하고 그냥 온 거예요. 그 전날 당, 그 학지를 받고 새벽에, 알죠?
아. 예.
밤에 학지를 받으면 새벽에 와야 돼요.
그, 어, 그때 초창기니까.
네.
이야.
그래서 각자 병실에 있었죠.
예.
저희 또 저희 간호사실에 이렇게 씨씨티비가 다 있거든요.
예, 예.
씨씨티비를 보고 있는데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laughs> 각자가. 핸드폰으로만 목소리만 듣고 있, 있었거든요.
여보, 우리. 예, 어, 어.
어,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 그걸 보고, 보던 우리 의사 담당 주치의가, 아, 저 부부를 일 인실로 좀 해주면 안 되겠냐.
예. 예.
일 인실은 침대, 침대 하나잖아요.
일인실로. 그렇죠.
어, 어떻게 해요. 안쓰럽게 돼서 또, 들어, 또 다시 또 보호복을 입고 들어가서 일 인실에 침대 두 개를 만들어놨죠.
어. 어. 아.
하나만 놓고 하다가 아무래도 감염되니까, 음, 또 이거 아무래도 감염 환자, 환자도 떨어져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네네네네. 네네. 음.
그래서 침대 두 개를 놓고 그 환자들이 잘 퇴원해서 나중에 이렇게 손편지를 쓰고 간 거예요.
음. 음.
근데 사실은 편지도 못 갖고 나오거든요.
아, 네.
다 폐기예요. 병실에 있는 모든 물품은.
어. 예, 예.
그래서 그걸 저희가 사진으로 찍고 저희끼리 공유를 했던 그런 추억이 있었어요.
어. 어. 거의 신혼 일주일을, 신혼생활을, 신혼여행을 <laughs> 경, 경기도 의료원 안성병원에서 어, 기억이 많이 남겠네요.
맞아요. 네. 네. 아마 그분들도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예. 평생.
나중에 생각하면.
예.
네. 그래.
어떤 신혼여행보다 <laughs> 기억이 남. 그때는 두려움도 있었을 것 같아요. 초창기라서 막 그때 코로나 걸리면 진짜 생사를 넘나드나 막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네. 폐가 하얘지고 호흡이 먼저 힘들어 보니, 힘들다 보니까 정말 힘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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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그분들이 방송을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잘 살고 계시죠? 카메라 보시고요. 예.
네, 그때 아마 저희가 보호복을 입고 있어서 얼굴은 못 봤을 것 같긴 한데, 아, 잘 살고 계신지, 그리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이 계기가 미래, 미래 역사에 남지 않았을까, 그 부부한테는. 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 코로나뿐 아니라 공공의료가 담당하는 게 바로 그 예전에 보면은 제일 중요성이 대두된 게 이천십팔 년도였나요? 메르스 십오 년도였나요?
십오 년도 메르스. 네.
메르스 사태가 그때 그래도 경기도 의료원이 굉장히 발빠르게 잘했다 평가를 많이 받았거든요.
또, 또, 예, 그쵸. 네.
그때도 기억이 많이 나셨을 것 같아요.
아, 메르스 때는 사실은 짧게 끝나긴 했어요.
네. 음.
그때 사망자가 삼십팔 명으로 제가 기억이 나고 감염자가 백육십팔 명인가? 그때 막 일일 통계가 나왔을 때였거든요. 그때도 엄청 삼엄해서 거리에는 사람이 없었고요.
네.
병원에는 발길이 확 끊겼고 저희는 진짜 식당에도 감염자가 생길까 봐 배식을 못할 때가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배달을 시키면 오지도 않았어요.
음. 배달도 안 하고.
네.
어.
안성병원이라고 안 오는 거예요.
아.
오게 되더라도 저기 멀리 정문에다 놓고 가요.
<laughs> 예.
음, 그런 시국이었었어요, 사실은.
어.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안성병원 노동조합 지부장 대표였거든요.
네네. 아, 그러셨어요? 오.
근데 인근 학교에서 우리 직원들의 하-, 아이들을 등교를 안 했으면 좋겠다는 통보가 온 거예요.
음. 아유, 서러워라.
정말 화가 났어요, 제가.
예.
그 너무 화가 나서 쫓아갔어요, 학교로 다.
예.
쫓아가서 이럴 수가 있냐.
예.
정말, 정말 화가 나서 항의를 하고 다시 우리 아이들을, 직원의 아이들을 등교시킬 수 있는 음, 역할을 했죠.
예. 어. 아, 백 퍼센트 학교가 잘못했네요.
아, 그죠.
아유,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난 우리는 공공의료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왜 우리 딸, 아들을 왜 학, 학교 오지 말라고.
음, 그렇군요. 음, 차별을 줘요.
우리가 죄졌어요?
음, 그러니까요.
<laughs> 지부장으로서 확실하게.
네, 너무 화가, 너무 화가 났어요, 그때.
어, 정치적인 발언을 하셨네, 가서. 교사 선생님이 그때 뭐라고 하시던가요?
네, 죄송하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왜냐면 그때는 뭐 그 이런 연구 논문도 없었고 충분한 그게 없어서 이해는 했었어요.
음. 어. 음, 음,
근데 우리 아이들까지 그렇게 차별을 받는 게 너무 좀 억울하고, 음, 화가 나서 강력 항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음, 음. 모든 국민의 안전과 건강, 이런 질병 사태가 딱 펼쳐졌을 때는 제일 일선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공공의료기관에 계신 분들이다.
맞아요.
이걸 또 생각을 하면서 이분들이 이렇게 값진 희생을 치르고 있다. 이걸 꼭 좀 기억하기를 제가 좀 소원하는 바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부장으로서 입김을 발휘하시다 보니까 정치를 하게 되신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아, 사실은 제가 대학 때부터 좀 이런 사회 이슈에 좀 관심이 많았어요.
어,
병원 그 입사하고도 우리 직원들의 안전, 환자들의 안전, 그리고 이런 근무 환경, 복지 이런 데가 관심이 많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노동조합에 제가 눈길이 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간부 활동을 좀 하다가 이천십이 년도에 안산병원 노동조합 대표를 좀 했죠.
음, 음,
사 년간은.
예.
그때가 진주론 폐업했을 때였어요.
아, 그랬구나.
강력, 예.
그, 저기, 저, 홍지, 홍 지사님이 <laughs> 유명한, 그래서 그때 공공의료에 대한 게, 이게 우리 국민들이, 어, 그런 공공의료기관들이 이렇게 막 적자 내고 막 이런 게 있구나.
홍, 유명하신 경남도지사. 음, 맞아요. 그때 정말 핫 이슈가 확 떴어요.
예. 핫 이슈 확 뛰었죠.
공공의료원, 지방의료원이.
어.
예.
그래서 더 한번 내가 더 싸워야겠다. 그 생각을 더 하신 거예요?
예. 아, 그때는 정말 너무 집회 현장 가는 것도 너무 힘들고, 거리도 멀, 멀었고, 서울에 집회하는 것도 그렇고, 아, 여름에 너무 더운 거예요, 정말.
예, 예. 음, 음, 음,
그리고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손이 얼어서 신발끈 하나 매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사 년 동안 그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아, 밖에서 이렇게, 음, 대정부 요구안을 해도 안 되겠다.
음, 음.
아, 내가 그냥 정치를 해봐, 해봐야 되겠다.
뛰어들어야 되겠다.
어.
아, 밖에서 소리 내봤자 이건 소용없어.
어, 노동자 대, 어, 노동자 대변자를 좀 해보자.
나 들어갈 거야.
왜 내가 못할까.
예, 예. 예.
정말 그래서 지부장은 끝나는 그 다음에 바로 민주당에 입당을, 입당을 했죠.
예. 네네네. 어. 입당하고,
입당을 하고 제 이제 존재 가치를 다 알리는 지역 활동을 열심히 했죠.
그렇죠. 그래서 그랬는지 경기도의회 비례의원으로 당선이 되셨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 저는 많은 의원님들 만나서 인터뷰하잖아요. 간호사 출신은 제가 만나기가 쉽진 않아요.
네.
지금 몇 분 계십니까? 경...
경기도에는 저 하나고요.
한 분이에요?
전국으로 대한간호협회에서 따졌는데 열아홉 명이 있대요.
열아홉 명?
군의원, 시의원까지 포함해서.
제가 약사나 의사 출신들을 많이 만나뵀거든요.
네.
근데 간호사 출신들이 이렇게 정치에 입문하기가 쉽지는 않은가 봐요.
아니, 병원 현장이 좀 이렇게 냉혹하다 보니까 사실은 저희 간호사들은 근무 외에는 아무것도 못해요.
예.
사실 저도 사실은 이제 근무 끝나고 나면 정말 이 손끝 하나 움직이기가 너무 싫어서 집에 가면 정말 한 한 시간은 누워 있거든요.
음. 네. 아.
왜냐면 여덟 시간 내내 일을 계속 하는 거예요, 저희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나 정치, 경제 이런 데 사실은 저희 간호사들은 관심이 그다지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고 몸이 너무 힘드니까 집에 가서 자야지.
네, 맞아요.
무슨 정치냐. <laughs>
그러니까 좀 안타까운 현실이긴 해요.
그만큼 어렵다.
네네.
그래서 그 간호 활동이 지금 경기도에 들어오셔가지고 정치 활동 하시는데 좀 큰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 저는 도움이 크게 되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간호사들이 현장에서 제일 최접점에서 우리 환자들하고 좀 관계를 맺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환자들의 환자 보호자의 의료를 정확하게 받으려면 저희가 질을 높이려면 의사소통이 진짜 많이 필요하거든요.
음, 음,
환자 보호자뿐만 아니라 또 의료진들하고도 의사소통이 잘 돼야지 그 모든 가-, 의료 서비스가 환자한테 가는 거거든요.
음. 그러네요.
어.
예.
그리고 또 제일 또 이 공업 분야가 패러다임이 제일 많이 바뀌고, 어, 변화를 바로 흡수를 해야지 되는 분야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러려면 저희는 매년 매년 보수교육뿐만 아니라 교육, 학습, 연구, 어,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예, 예.
어. 근데 내가 도의원이 돼서 다 정치를 와봤더니 어, 똑같아요.
똑같아요?
네, 시민하고 우리 집행부하고 의사소통을 또 잘해, 원활하게 잘해야지 우리 시민도 도민들이 편하고, 또 제가 또 여자 일 년 됐지만 지금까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공부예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네네.
어.
요즘 무슨 공부하세요?
그냥 의정 관련된 책도 읽고 조례도 한번 읽어보고 정말 이 사적인 독서는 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아. 아.
<laughs> 다 전문 서적, 의학, 이렇게 의정 활동에 대한 관련된 서적만 읽다 보니까 사실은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네요.
이런 큰 범주에서는 똑같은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는, 예. 간호사라는 분이 정말 의사소통의 어떤 대변인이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다 들어볼 수는 없으니까 의사 선생님 말 듣고 환자분한테 전달하고, 그러고 보니까 저희 아버님 이제 병원에 가끔 입원하시는데 이제 연세가 좀 있으셔서 간호사분들이 오셔서 참 소통을 잘하세요.
음, 그쵸, 그쵸. 음, 음.
<laughs> 아버님! 그래서 그게 참 이 소통의 달인들이 간호사분들이구나.
맞아요. 음.
그게 정치도 똑같다.
네, 우리가 일반 시민하고 집행부의 사이에서 중재 역할을 해주고 시민의 대변자 역할을 해주잖아요.
어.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간호사분들이 정치 많이 하셔야겠는데요. 각 당에서는 우리 간호사분들의 비례대표를 늘려라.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아니, 제가 말한다고 듣진 않아요, 그분들은. 확 폭을 좀 넓혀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소통의 왕입니다.
네.
우리 의원님, 그 지난해 대표 발의한 그 조례안이 있어요. 경기도 중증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조례안이 눈에 띕니다.
네.
경기도 중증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조례안.
네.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말씀했다시피 지금 중증 장애인으로 국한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장애인으로 확대를 하는 지원 조례였고요.
아, 국한돼 있는 거를 장애인.
네, 중증 장애인에서 장애인, 모든 장애인으로. 네.
아, 폭이 넓어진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생활 지원을 좀 하자는 거였고, 주요 내용으로는 이제 그렇게 장애인을 다 수정을 다 했어요.
어. 예, 예.
장애인으로.
네네네.
중증 장애인에서 장애인으로.
어.
예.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뭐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조금 확대가, 아, 중증 장애인만 혜택 받았던 것들이 전체 장애인으로 다.
확대가 되는 거죠. 예. 중증 장애인은 정말, 예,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어.
왜냐하면 중증 장애인은 좀 한계가 있고 명수도 별로 많진 않잖아요.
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장애인에 비해서. 그럼 장애인이 모두 누릴 수 있게 지원 조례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아. 어. 오.
예. 그래서 중증 장애인에서 장애인으로 다 확대를 시켜놨고요.
어.
이 장애인이 생활 또 탈시설과 그 생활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연구와 교육이 필요하거든요. 그 관련된 규정을 또 만들어놨고, 장애인이 생활할 수 있게 우리 임금 확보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임금 보전을 위해서는 또 공공 일자리도 만들어줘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전반적인 지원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와, 그 지원줄에 단순하게 생각했으면은 그럼 예산이 확 또 늘어나야 되겠네요. 그죠?
네, 그렇다고 많이 늘 것 같죠?
예.
그러진 않아요.
아, 그래요?
그래, 예.
어.
조금만 관심만 갖고 조금만 지원만 해줘도 이, 이 장애인들이 비장애인과 같이 생활을 잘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이제 중증 장애인으로 국한돼 있길래 장애인으로 다 확대해 놓은 겁니다.
어, 그 장애인뿐 아니라 장애인 가족들이 굉장히 반길 만한 그런 조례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
경기도가 앞서갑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또 경기도 의료원에서 오신, 어, 오래 계신 만큼 해당 문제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경기도 의료원의 정상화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사실은 코로나를 보고 있는 것도 정상화였거든요.
음.
공공의료기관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정상적으로 그 역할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
근데 잠깐만 정상화 방안이라고 해서는 저도 그냥 편하게 정상화 방안이라고 얘기는 하는데요.
음. 아, 원래 그게 정상인데.
네, 맞지 않나요?
<laughs> 아, 그러네요.
음.
맞아요. 이제 개인 병원보다 공공의료원에서 그걸 빨빨 맡아야지.
음, 민간에서 기피하는 그 감염병 대응을 저희 공공의료기관은 해야 되는 사명감이 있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 사명감 갖고 한 거예요.
어.
근데 사실은 이제 이게 이 년 삼 개월을 공공 그 감염병 지, 지정병원으로 하다 보니 일반 환자들이 발길이 끊겨진 거죠. 도리어 공공기관을 기피하게 되는 거예요.
음.
왜냐면 예, 공공기관 가면 감염병 환자들이 있더라.
오히려.
가면 안 된다.
아.
이런 기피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습니까?
지금도 사실은 회복하기가 어려워요. 병동 가동률 오십 퍼센트 넘기가 힘들어요.
어.
저희 사실 안성병원은 병동 가동률 한 팔십, 팔십, 구십 됐거든요.
음.
근데 이거, 예, 국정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사 년이 걸린대요.
코로나 이후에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 어.
이거, 이 정상화 궤도를 가려면.
사 년 정도가 회복 기간이. 아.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 아프신 분들 빨리 가셔야, 아프신 분들이 안 계시면 좋겠지만 어떻게 좀 의료 사각지대나 이런 분들이 공공의료원 가면은 굉장히 혜택도 많이 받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발, 네. 네. 네.
예.
그래서 좀 찾아주길 바라고, 이제 저도 이제 이것도 하나의 홍보 역할이 되겠죠.
예.
어, 나와서 이렇게 우리 정상 궤도에 왔으니 찾아와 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어. 네네.
열심히 하겠습니다로.
그 가장 쉽게 오해하는 상황이 공공의료원 가면 감염병 환자들이 아직도 있더라.
네, 그런 다, 감염병이 있다. 어, 있, 아직도 있더라, 있다고 하더라. 이런 흉물 또, 흉물을 또.
아, 아닙니다라고 빨리 가라.
음, 아, 진짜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예, 물론 감염병 환자도 봐요.
예, 그럼요.
격리에서, 격리에서 보고 있고요.
예, 예, 예.
다 차단을 하고 그런 이동 통로를 다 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어떻게 정상화가 그 정상화였네요. <laughs> 가동률, 병상 가동률 팔십 퍼센트 정도 됐는데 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음, 예, 음,
그럼 적자가 확실히 좀 늘어난다.
그쵸.
아, 그럼 운영 자체가 힘들어지니까.
음, 경기도 예산, 국비 예산으로 진행하는 병원이니 우리 시민들, 도민들이 찾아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음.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이 밖에도 관심 있는 우리 상임위 현안 경기도의회에서 어떤 거 지금 관심 갖고 보고 계십니까?
네. 아, 제가 아무래도 좀 이런 간호사이기도 하고 보건계열에 관심이 있다 보니 경기도에서 그 소아 야간이 치-, 많이 취약해요.
소아 환자, 예.
네, 소아 환자가 아팠는데 야간에 갈 수 있는 병원이 제한돼 있고 응급실에서 보는 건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안산 같은 경우도 소아과가 야간에 보는 데가 없고요. 사실 산부인과도 없어요. 근데 이게 다 필수를 담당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저희 안산병원도 산부인과는 있지만 산과는 안 돼요. 부인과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애가 태어나는 산과.
네, 네.
아,
그래서 산과도 지금 일단 준비하고 있고요. 지금 일단은 소아 야간이 안 돼서 그, 야, 그 소아 전담 병동도 없는 거예요.
예. 어, 어, 그러니까요.
경기도에 많이 없어요. 음, 음.
이거 얼마 전인가요? 그 다섯 살 아이가 병원을 못 찾아가지고 사망한 사건이, 어우, 깜짝 놀랐습니다.
예. 음, 두 시간 만에 소아, 사망하는. 음,
이게 대한민국 이거 어떻게, 이게 뭐지?
음.
왜, 왜 그런 거예요? 왜 이렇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소아는 아이는 특수해요.
예, 예.
어, 어린아이잖아. 자기 의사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예. 네네네.
음, 그래서 이걸 응급실에서 보기에도 한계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야간에 저희가 담당을 해서 소아 환자를 볼 수 있는 병동을 만들어 놔줘야 돼요.
음. 음. 음.
입원도 할 수 있고 외래진료도 볼 수 있고.
음.
사실 열나면 엄마들은 걱정이 되거든요. 얘가 왜, 왜, 왜 나는지.
예, 예.
약만 줄 수가 없어요.
음.
왜냐하면 성인들처럼 의사표현을 잘 할 수가 없거든요.
네네네.
엄마 나 머리가 아파, 어디가 아파 이거 얘기 못 하거든요. 다 아픈 것 같거든요, 아이들은.
음.
그래서 이거는 소아 전문의 선생님들이 봐야 돼요.
음.
근데 사실은 아시겠지만 또 소아과 전문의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하늘 별따기다 이런 얘기 있더라고요.
응.
어.
저희도 저희는 공공의료기관에서 소아과 전담 의사가 두 명이 있긴 한데 이렇게 외래진료 야간에 보고 소아 전담병동을 하-, 운영하려면 최소 소아과 의사는 세 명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
예. 음. 음.
근데 지금 두 명 계시는데 한 명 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실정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경기도의회 측에서도 많이 막 해야 하잖아요, 지금.
네.
의사 선생님 어디서 막 데리고 와야 되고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분당서울대나 근데 국중원 이런 데 저희 모 병원이거든요.
예, 그 문제 해결이 중요한데.
저희 대표 병원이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서 파견을 받거나 이렇게 해서 지금 요청을 하고 있고 보건복지부에서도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음, 알겠습니다.
네.
잘 해결되기를 아유, 어쩌다가 이렇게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말하면 선진국이 아니네요. 아이가 아파서 병도 못 가는 게 무슨 선진국입니까?
맞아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맞아요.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내 인생의 인문학, 어떤 뭐 저기 표현할지, 뭐 문학이랄지 다 좋습니다. 철학이랄지 어떤 걸 꼽으시겠습니까?
저는 대학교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예, 전화위복을 좀 사자성어로 제 마음의 지침으로 삼고 있어요.
전화위복. 음, 제가 아는 사자성어네요.
네. 네. 쉽죠?
<laughs> 예.
근데 쓰긴 어려워요.
야, 한자는 못 쓰고요. 전화위복. 예.
음, 뭐 화가 왔다고 해서 음, 너무 침체해 있거나 이러지 않고, 복이 왔다고 해서 너무 즐거워하지 않고 그냥 덤덤하게 이 생활을 지금 패턴을 유지하자는 제 평정심을 유지하자는 제 모토입니다.
아, 예. 아,
그래서 화가 왔다고 해서 제가 너무 이렇게 억울해하거나 이렇게 분노하지도 않고 그냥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예. 어, 아, 어,
그리고 큰일은 없더라고요. 예, 일희일비 안 하고 그냥 아, 이것도 그냥 돌아가는 순리구나. 언젠가 나에게 또 복이 오고 또 화가 오겠구나.
음, 음,
이거를 그냥 덤덤히 받아들이자 하고 해서 제가 아마 대학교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음. 어린 시절부터, 어,
전화해보고, 예, 전화위복을 좀 지침 삼아, 음, 이 평정심을 유지했던 것 같습니다.
예. 어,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잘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말씀을 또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어, 전화위복.
네.
이 사자성어, 저는 좀 이렇게 기복이 심하거든요. <laughs> 저도 좀 마음속에 새겨서 한번 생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토크 어떠셨습니까?
아, 너무 편안하게 잘해주시고, 아, 사실은 올 때는 좀 약간 떨리긴 했거든요.
예, 예. <laughs> 그러세요.
근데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경기도의회 활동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자, 오늘 아, 경기도의회 간호사 출신 <laughs> 비례대표 우리 황세주 의원님과 함께했는데요. 세상에 구슬이 되는 것처럼 경기도의 구슬로 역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의정 토크쇼 이제 캠핑장 문 닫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